Growing Parrots YouTube, Parrot Psychology and Behavior Parrot. The Growing Video is making a daily parrot recording documentary.
If you subscribe to the Parrot Growing, you will see the video up coming up and the subscriber will be the parrot doctor.
앵무새 키우기에서는 앵무새를 잘 키우려면 1, 2, 3, 4 이런 제목을 시리즈로 올려드리고 있으며 또 앵무새 심리와 행동 1, 2, 3, 4 라는 제목 시리즈로 계속해서 업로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하시면서 참고로 찾아보시면 구독자님들은 서서히 앵무새 박사가 되실 겁니다. 앵무새 키우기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앵무새 키우기.
앵무새 키우기에서는 앞으로도 앵무새 정신과 치료, 앵무새 심리와 행동, 또 앵무새가 태어나서 성장하는 과정을 하루하루 사진으로 기록하여 앵무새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앵무새 키우기를 구독하시면 계속해서 올라오는 정보들을 보시고 구독자님들은 어느새 앵무새 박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앵무새 키우기는 애조인들에게 유익한 앵무새 정보들을 알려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있는 앵무새 키우기 카페에도 놀러 오셔서 애조인들이 알고 있는 많은 앵무새 정보와 이야기들을 공유해 주시면 더욱 더 감사하겠습니다. 앵무새 키우기.
Growing Parrots YouTube, Parrot Psychology and Behavior Parrot The Growing Video is making a daily parrot recording documentary. If you subscribe to the Parrot Growing, you will see the video up coming up and the subscriber will be the parrot doctor.
앵무새 키우기에서는 앵무새를 잘 키우려면 1, 2, 3, 4 이런 제목을 시리즈로 올려드리고 있으며 또 앵무새 심리와 행동 1, 2, 3, 4 라는 제목 시리즈로 계속해서 업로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하시면서 참고로 찾아보시면 구독자님들은 서서히 앵무새 박사가 되실 겁니다.
앵무새 키우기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앵무새 키우기.
앵무새 키우기에서는 앞으로도 앵무새 정신과 치료, 앵무새 심리와 행동, 또 앵무새가 태어나서 성장하는 과정을 하루하루 사진으로 기록하여 앵무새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앵무새 키우기를 구독하시면 계속해서 올라오는 정보들을 보시고 구독자님들은 어느새 앵무새 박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앵무새 키우기는 애조인들에게 유익한 앵무새 정보들을 알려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있는 앵무새 키우기 카페에도 놀러 오셔서 애조인들이 알고 있는 많은 앵무새 정보와 이야기들을 공유해 주시면 더욱 더 감사하겠습니다. 앵무새 키우기.
앵무새 키우기에서는 앞으로도 앵무새 정신과 치료, 앵무새 심리와 행동, 또 앵무새가 태어나서 성장하는 과정을 하루하루 사진으로 기록하여 앵무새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앵무새 키우기를 구독하시면 계속해서 올라오는 정보들을 보시고 구독자님들은 어느새 앵무새 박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앵무새 키우기는 애조인들에게 유익한 앵무새 정보들을 알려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있는 앵무새 키우기 카페에도 놀러 오셔서 애조인들이 알고 있는 많은 앵무새 정보와 이야기들을 공유해 주시면 더욱 더 감사하겠습니다. 앵무새 키우기.
Growing Parrots YouTube, Parrot Psychology and Behavior Parrot The Growing Video is making a daily parrot recording documentary.
If you subscribe to the Parrot Growing, you will see the video up coming up and the subscriber will be the parrot doctor.
앵무새 키우기에서는 앵무새를 잘 키우려면 1, 2, 3, 4 이런 제목을 시리즈로 올려드리고 있으며 또 앵무새 심리와 행동 1, 2, 3, 4 라는 제목 시리즈로 계속해서 업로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하시면서 참고로 찾아보시면 구독자님들은 서서히 앵무새 박사가 되실 겁니다. 앵무새 키우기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앵무새 키우기.